안녕하세요. 유튜버 이슬기 씨.
안녕하세요.
배우, 네, 말씀해주세요.
체육대회, 어? 체육대회 나름 재밌네.
그치?
응, 나름.
<laughs> 혹시 배우로 활동하고 계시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네, 좀 있으면 넷플릭스작 나올 예정이고요.
제가 듣기로는 이름은 말할 수 없지만 남배우랑 키스씬을 찍었다는데 혹시 말해도 되는 건가요?
루머예요, 루머.
루머라고요?
네, 누군데요?
말할 수 없어요. 왜냐면 지금 바로 나오실 넷플릭스 작 스포 받았거든요, 제가 제작진한테.
어이없다.
왜요?
제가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뭔데요? 너 몰래 잡지 마!
아, 개미.
아, 하지 마! 이런 악마. 하실 말씀 있으세요? 팬들에게?
어, 아! 뭐 하는데요?
팬들에게 하실 말씀은?
아, 잠시만.
아까 얼짱각도, 얼짱각도.
아니, 얼짱일 때도 얼짱 아니잖아. 지금 예은이 따라가고 있고요.
네?
예은이 따라하고 있고요.
겨슬기 씨?
쉣, 치워!
아, 팬한테 하실 말씀 없으세요?
없어, 없어.
팬들이 실망하실 텐데요.
없어, 없어.
아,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돌 박수현입니다. 여러분, 항상 고맙고 사랑해요.
아, 유주 왜 안 데리고 왔어?
유주 뭐 한다 했는데, 게임 동아리?
게임도.